봄날에 제가 살고 있는 동네의 전경이 보입니다. 대형 저수지가 있고요. 전원 주택이 자리 잡고 있고요. 저희 집이 저 산 끝에 위에 보이는 끝집이 저희 집입니다. 어때요? 살만한 곳이죠? 자유인은 이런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. 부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결코 자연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부럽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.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이 있거든요. 저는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 터를 잡고 살고 있습니다. 이틀에 한 번 정도, 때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낚시하면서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. 자유인 사는 동네의 모습을 잠시 잠깐 봄날 보셨습니다.